책을 읽을 때 보통 두 가지 부류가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이 첫 번째는 자신이 원하는 정보만을 얻으려고 하는 책 읽기가 있을 겁니다. 이런 책 읽기를 하게 되면 이 다독을 한다 할지라도 사실 그 책의 내용과 왜곡되는 의미에서 이 정보를 가져갈 수가 있잖아요. 사실 이 저자의 의도와 목적이 항상 그 책에는 들어있습니다. 그런데 그거와 상관없이 내가 필요로 하는 것들만을 이렇게 가져가는 책 읽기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책 읽기는요, 한 책을 읽더라도 아주 깊이 있게 읽게 되는 건데요. 왜냐하면은 이 책을 쓴 저자의 목적과 의도가 분명히 있잖아요. 여러분, 영화를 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냥 스토리로만 재밌는 영화도 있지만 그 영화에서 감독이 이 바라고 담고 싶은 의도와 목적이 있죠. 그래서 영화도 여러 번 보게 되면 새로운 내용들을 보게 되고 또 그것으로 아, 저자가 이것을 말하려고 했구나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성경은 어떻게 읽어야 할까요? 첫 번째 방식으로 성경을 읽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자기가 원하는, 자기가 이해하는, 또 원하는 구절만을 가져다가 자기가 원하는 식으로 이해하겠죠. 그런데 성경도 분명히 저자가 존재하고요. 성경이 쓰여진 목적과 의미가 있습니다. 맞습니까? 이 성경은 40여 명의 저자가 기록하게 되었는데요. 이분들이 다 원탁에 모여서 한 번에 막 연구하고 토론해서 쓰여진 게 아니라요. 각 시대별로 크게는 몇천 년에 걸쳐서 쓰여진 것이 이 성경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사실상 이 성경의 저자는 누구시죠? 네, 하나님이지만 제가 원하는 답은 성령입니다. 성령의 감동으로 쓰여졌잖아요. 맞습니까? 그러니까 각 시대별로 다른 사람이 다른 문화와 상황에서 글을 썼어도 성령께서, 한 성령께서 쓰셨기 때문에 성경의 저자는 성령이십니다. 할렐루야. 그렇다면 이 성령 충만함, 성령적인 것이다 라는 것은 무엇일까요? 막 우리가 일반적으로 아는 것처럼 막 지저스하고 무슨 뭐 일어나라 해가지고 막 불 받고 이런 게 아니라요. 가장 성경적인 것이 성령적인 것입니다. 성령께서 성경을 쓰셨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성령의 감동을 받아 저자들이 성경을 적었죠. 각 챕터별로요. 그러면 그 저자들이 독자들에게 또 우리 성도들에게 무엇인가 하나님의 뜻, 또 자신의 의도와 목적대로 쓴 내용이겠죠. 맞습니까? 예를 들면 창세기가 그렇습니다. 창세기는 누가 썼습니까? 네, 안 들립니다. 창세기는 누가 썼습니까? 모세가 썼잖아요. 모세 오경이 처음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모세가 이 처음에 창세기를 적었을 때 첫 번째 수신자는 누구죠? 출애굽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일 겁니다. 그러면 그들에게 왜 모세가 처음에 창세기 1장 1절에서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라고 기록했을까요?
네, 우리 노년부. 할렐루야. 네, 제가 노년부 담당이라서 잘 알고 계시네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400년간 어디에 있었죠? 애굽의 노예 생활을 했습니다. 그러면 그 애굽에서 몇 세대 동안 살았기 때문에 그들의 신에 대한 관념은 어떤 관념이죠? 애굽의 신을 모티브로 하고 있겠죠. 그래서 출애굽 당시에 모세가 시내산에 올라갔잖아요. 안 내려오니까 그들이 하나님이라고 만든 게 뭐였죠? 송아지 소였습니다. 그 소라는 것은 이집트에서 태양신 라를 섬겼거든요. 그 신이 풍요의 신으로 이 땅에 온 것을 소라고 여겼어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이라고, 자신들을 인도한 하나님이라고 여겼던 것은 결국에 무엇입니까? 이집트에서 보았던 우상들이죠. 피조물들이죠. 그러니까 모세는 너희가 알고 있는 그 신이란 것들은 다 피조물이야. 우리 하나님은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하신 것처럼 세상을 창조하신 창조주시야 라는 것을 기록한 거 아니겠습니까? 이런 창세기의 기록 목적과 의도를 알지 못하고 성경을 읽게 되면 어떨까요? 자신이 원하는 대로, 또 어떤 설교자는 자기가 말하고 싶은 대로 성경을 가져다가 쓰지 않겠습니까? 성경은요, 성령을 받아야, 성경의 저자가 성령이시니까요. 또 깊이 있게 읽어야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것이 우리 성도들이 가져야 할 성경에 대한 태도와 자세인 줄 믿습니다. 오늘 성경의 본문이 이것을 잘 설명해 주고 있어요. 그 배경이 어떠냐면요, 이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이 제자들과 한 4, 50일 같이 있지 않았습니까? 그 상황이에요. 그리고 이제 승천하시기 전에 그런 상황을 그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때의 제자들이요, 예수님께 질문을 해요. 그런데 그 질문이 뭐라고 하냐면, 예수님, 다윗 왕국의 회복이 언제입니까? 물어봐요. 여러분, 사실상 이스라엘 백성들이 메시아를 기다렸죠. 구약의 전체가 메시아를 기다렸잖아요. 그 기다린 이유가 뭐냐면요, 이 당시에도 이스라엘은 로마의 압제에 있었어요. 그러니까 늘 바벨론에 멸망당하고 뭐 앗수르에 멸망당하고 다 그냥 압제에 있을 수밖에 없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메시아가 오시면 그 압제에서 우리를 독립시켜 주시고 해방시켜 주시고 다윗 왕국 때처럼 아주 막강한 나라를 만들어 주실 줄 알았단 말이에요. 그게 예수님을 기다린 이유 아니겠습니까? 그런데요, 예수님이 이 땅에 왜 오셨습니까? 다윗 왕국의 회복을 위해 오셨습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시려고 오셨습니까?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시기 원하셔서 예수님은 반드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셔야 했죠. 맞습니까? 그런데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이, 하나님의 말씀 자체이신 예수님이 제자들과 3년간 같이 계셨죠. 그러면 양육해 줬을 것 아닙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아주 잘 설명해 줬을 것 아닙니까? 그러면 제자들이 아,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는 하나님의 뜻대로 십자가에 죽으시는 것이구나. 우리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셔야 되는 것이구나. 이렇게 믿었어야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제자들이 믿었습니까? 못 믿었습니까? 못 믿었습니다. 그 대표적인 사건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는다고 수난을 고지하셨을 때 베드로의 모습이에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실 걸 말씀하셨어요. 그랬더니 베드로가 그럴 수 없습니다. 항변하여 이르되, 다 아시죠? 그러면서 예수님, 제가 그것을 막겠습니다. 그랬어요. 예수님이 죽는 걸 제가 막겠습니다. 그랬죠. 이거 좋은 겁니까? 안 좋은 겁니까? 네, 좋은 거라고 하셔야 설교가 이렇게 진행됩니다. 다시 하겠습니다. 이거 인간적으로 좋은 겁니까? 안 좋은 겁니까? 네, 좋은 거죠. 왜요? 예수님이 죽으시는 걸 제자가 막는 거 당연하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죽게 저는 내버려 둘 수 없습니다. 수제자로서 제가 막겠습니다. 이런 거잖아요. 그럼 얼마나 좋은 겁니까? 근데 예수님께서 뭐라 하는지 아십니까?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지 아니하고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무슨 말입니까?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이 무엇입니까? 우리의 죄를 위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시고자 십자가에 하나님의 심판과 저주로 죽는 거잖아요. 하나님의 일 말입니다. 구원이란 말입니다. 그런데 베드로가 그걸 알지 못하고 인간적으로 예수님 막겠습니다. 제가 보호해드리겠습니다. 이런 모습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잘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이 하나님 말씀 자체시죠. 하나님이시잖아요. 그분이 옆에서 제자들에게 3년 동안 가르치셨는데 그들이 그 가르침을 잘 받았다면, 맞습니다, 예수님. 십자가에 우리를 위하여 죽으시러 오신 예수님 맞습니다. 너무 괴롭고 고통스럽지만 예수님 하나님 뜻대로 하십시오. 이렇게 돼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베드로가 어떻게 나왔습니까? 막겠다고 선언했죠. 결국 막았습니까? 예수님의 십자가상에서 제자들이 다 어디 갔습니까? 사라졌습니다. 그렇다면 베드로는 진짜 예수님을 막아주려고 했을까요? 아니겠죠? 그 마음속에 그들이 원하는 대로, 사실 다윗 왕국의 회복이 일어나면 예수님을 통해서 그 우편과 좌편에 앉기 위하여 서로 싸우던 자들 아닙니까? 결국에 예수님을 십자가에 죽게 내버려둘 수 없었다고 했던 베드로의 그 중심에는 그 예수님 옆에서 내가 1등 공신으로 서서 업으로 멸시와 천대를 받던 내가 이제는 성공 좀 하고 이제는 잘 되고 싶다고 가진 욕심 때문 아니겠습니까? 성령 받지 못한 자들의 모습입니다. 지금 이 시대로요, 교회에서 충분히 성령 받지 못한 자들이 종교생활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의도는 알지 못한 채 그냥 열심히 봉사하고 헌신하고 예배 잘 드리면 세상 종교와 같이 나 복 받겠지, 우리 가정 잘 되겠지, 이 땅에서 잘 살아보겠지만으로 종교생활 얼마든지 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성도는요, 성령을 받아야 합니다. 할렐루야. 성령을 받아야 해요. 예수님께서 말씀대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죽으심을 보고 자기 생계에 찾아 떠나간 제자들 찾아가시잖아요. 다시 부르시죠? 그리고 또 말씀하셨어요. 부활체의 몸이에요. 그죠? 천국에서 있을 부활체의 몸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의 일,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를 또 설명해 주셨겠죠? 그렇다면 제자들이 그 모든 과정을 봤기 때문에 이해하고 감사하고 예수님의 십자가를 소망하고 그래야 하는데, 오늘 본문에서 또 예수님이 이제 올라가셔야 되는데 다윗 왕국의 회복이 언제입니까를 물어봐요. 얼마나 완악한 인간입니까? 내 살 길 찾아 예수 믿는 죄인들 아니겠습니까? 그런데요, 성령을 받고 난 이후에는 달라집니다. 사도행전 2장에 가면 마가다락방에서 그들이 120문도가 기도하고 성령 기다리잖아요. 예수님 기다리라고 했으니까. 성령 받은 다음에 어떻게 됐습니까? 그들이 다윗 왕국의 회복을 말했습니까? 자신의 욕심을 드러냈습니까? 아니요. 예수 그리스도를 증언했습니다. 성령을 받으니까요, 그동안 예수님이 하신 그 이해 안 됐던 모든 말씀들이 결국 나 같은 죄인을 구원하시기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신 하나님의 영광을 보여준 구원의 은혜임을 깨닫게 되고, 그 성령의 충만함으로 이 안에 예수 그리스도를 증언하지 않고는 견딜 수 없게 된 것입니다. 저는 여러분에게 묻고 싶습니다. 여러분 성령 받으셨습니까? 정말 나 같은 죄인을 구원해 주신 그 십자가의 은혜 때문에 눈물 뿌려 기도하며 또한 그 은혜에 너무 감사해서 누군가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지 않고도 견딜 수 없는 마음이 여러분의 인생에 단 한 번이라도 있었습니까?
성도는요, 성령을 받아야 합니다. 할렐루야. 성령의 충만함으로 이 땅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저는 이번 새해 저와 여러분이 정말 성령의 충만함을 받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는 성령 아니면 살 수 없잖아요. 은혜 아니면 살 수 없잖아요. 이 시대는요, 예수님 필요 없습니다. 은혜 필요 없습니다. 모든 게 말만 하면 되는 시대로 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성도들은요, 성령 받아야 합니다. 성령의 충만함으로 살아가는 것이 우리 성도들이고 그것이 기독교의 본질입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전에 사역했던 곳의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때 그 교회는 규모가 좀 있어서 영어 예배란 게 존재했습니다. 그 영어 예배는 그 용산의 미군기지 있잖아요. 그 미군기지의 교포 목사님을 모시고 이 성도들은 주로 이제 미군들, 그리고 이 해외에 갔다 온 2세들 있잖아요. 2세들의 무리, 그리고 영어 공부하고 싶은 친구들, 그리고 이제 선생님들, 이렇게 한 200여 명이 모이는 예배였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그 목사님께서 저를 찾아왔어요. 미국에 한 2주 동안 가게 되는데 저에게 그 영어 예배 설교를 맡기시는 거예요. 처음에 너무 당황했죠. 근데 제가 이제 청소년 집회 강사로 좀 오래 했습니다. 그래서 목사님이 어느 날 제 설교를 들으셨대요. 그래서 청소년도 많이 있으니까 와서 좀 설교 좀 해달라 하셨는데, 처음에는 이제 영어로 설교를 해야 되니까 얼마나 부담이 돼요. 그래서 2번 정도 거절했는데 목사님께서 꼭 해줬으면 좋겠다 해서 아, 그럼 하겠습니다 했습니다. 그리고 그 일주일이 지옥과 같았습니다. <laughs> 영어로 뭘 해야 되는데, 물론 제가 그 호주의 어학연수를 갔다 오긴 했어요. 물론 놀다 왔지만요. 그리고 이제 제가 좋아하는 또 존경하는 목사님들이 대부분 그 외국 목사님들이어서 그분들의 원서와 또 설교들 그런 거를 많이 듣고 했기 때문에 또 자신도 좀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막 준비를 해서 한 7장짜리 스크립트를 만들었습니다. 됐다. 이거면 이제 다 끝났다 하고 그날이 됐어요. 그날이 돼서 이제 예배 갔더니 사회자분이 저를 소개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제 올라갔어요. 올라가가지고 이제 뭐 이렇게 딱 스크립트 처음에 이제 이 환기를 잡아야 되니까 이제 웃기는 이야기, 유머의 이야기로 이제 시작을 딱 하려고 하는데 이 말이 안 나오는 거예요. 이거를 읽혀지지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당황을 했습니다. 그냥 스크립트를 읽고 시작하면 그냥 쭉 될 텐데 그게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당황하고 있는 그 시간이 한 1분, 2분이 지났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그 한 200여 명의 성도들이 이제 수근수근 되잖아요. 이게 막 들리는 거예요. 제가 긴장을 했는지 근데 제 마음속에서 제가 일주일 동안 밤새면서 준비한 이 설교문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아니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그렇다면 제 속으로요. 하나님, 이 시간 하나님이 말씀하고 싶은 것이 있다면 말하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를 했어요. 그랬더니 이제 입이 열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We are Christians. 우리는 그리스도인들입니다. But we cannot call ourselves that we are Christians. 그러나 우리는 우리 스스로 그리스도인이라 말할 수 없습니다. Because we are not holy. 우리는 거룩하지 않습니다. And we still live in sin. 우리는 여전히 죄 가운데 살아갑니다. I'm a pastor. 저는 목사입니다. Of course, I have to be holy. 저는 물론 거룩해야 합니다. But honestly, 그런데요, 솔직히 말해서 I'm not holy. 저는 거룩하지 않습니다. I'm still a sinner. 저는 여전히 죄인입니다. So, we need the name of Jesus. 그래서 우리에게는 예수님의 이름이 필요합니다. We only need Jesus Christ. 우리에게는요, 예수 그리스도가 필요합니다. Because the Lord was crucified for us. 왜냐하면 우리 주님은 이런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습니다. And He called, we are Christian, and you are my people, my holy people. 그리고는 우리에게 너희는 그리스도인들이야. 너희는 거룩한 내 백성이야 말씀하셨습니다. So, just one thing that we have to need in this world. 이 세상에서 as a Christians, 성도로서, 그리스도인으로서 반드시 필요한 한 가지가 있다면 is Jesus Christ on the cross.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뿐입니다. 제가 이 말을 하고 나니까요, 제 가슴에 막 불 같은 게 막 일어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모르게 이 강대상 옆에 꼬꾸라져서 통곡을 하기 시작했어요. 저도 왜 그랬는지 모르겠는데 엄청 눈물이 나더라고요. 근데 아시듯이 설교자가 이 설교하다가 이 멈추면 사고지 않습니까? 근데 제가 한 5분 정도 운 것 같아요, 진짜. 그래서 너무 하나님께도 죄송하고 성도님들께도 죄송해서 정신을 차리고 일어나는데요. 이미 세션들이 찬양을 연주하고 있었고요. 제가 일어나서 성도들을 보니까요, 어린아이부터 어른에 이르기까지 대부분의 사람들이 예수님을 외치면서 통곡하며 기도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그때 알았습니다. 설교는 예수 그리스도를 증언하는 것이구나. 성령 받은 자에 의하여 예수 그리스도가 증언되면 인종과 나라와 언어와 문화와 상관없이 성령께서 임하시는구나. 이것이 기독교의 본질이구나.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이것이 이루어지는 것이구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성도라면요, 그리스도인이라면요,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야 합니다. 성령 받아야 삽니다. 성령의 충만함이 있어야 예수님의 십자가가 어떤 의미인지를 깊이 깨닫게 되고, 나 같은 죄인도 목사 만들어서, 저 같은 죄인도 목사 만들어서 주님을 증언하게 하는 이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어야 할 줄 믿습니다. 내 안에 예수를 꺼내서 전하고 싶은 열망, 우리 교회에서 그런 일들이 일어나게 되기를 바랍니다. 성령의 충만한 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